자, 나무에 등불을 다는 거야. 여기에 달까?
아이, 거기 말고 더 높이, 더 높이 달래요.
<laughs> 잘 보이는 곳에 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마음을 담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.
어떤 마음이요?
소중한 쿠키들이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이지. 가장 처음 등불을 달았던 쿠키도 그랬단다. 등불에 얽힌 이야기를 들려줄까?
응, 들려주세요.
눈보라가 몰아치는 깊은 설산 속 하얀 눈밭이 끝없이 펼쳐진 설원에 작은 마을이 하나 있었단다. 그 마을에는 사이좋은 두 쿠키가 살고 있었지.